예, 안녕하세요. 또 토요일에 또 왔는데, 오늘은 벌통 한 두 개 정도 오늘 좀 설치하려고 해요. 요게, 꿀 찌끄미하고 제가 사용하던 건데, 요 밀랍이에요, 밀랍. 요거. 보시나요, 요거? 밀랍. 그리고 물 조금 넣고, 끓이시면 돼요. 이거 끓인 거를 벌통 안에 바를 거예요. 전에도 가르쳐 드렸듯이 또 새로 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. 이렇게 녹여서 발라야 이 안에, 벌통 안에, 네, 벌통 안에 이제 바를 거예요. 바르는데 이 밀랍 때문에 녹여서 바르면은 안쪽에 딱딱하게 굳어요. 그래서 벌들이 쉽게 따먹지도 못하고 냄새는 풍기는 대신, 예. 네. 충분히 녹인 다음에 바르시면 돼요. 네. 다 바르고 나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요맘때 좀 또 많이 설치하러 다니실 거예요. 이제 따뜻하니까 산에 이제 많이 설치하러 다니실 거예요. 설치하기 전에 요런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 대부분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꿀만 이 벽 쪽에다 바르고 안에다가 넣어놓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개미가 많이 꼬여가지고 안 좋아요. 그래서 요 방법은 개미도 많이 안 꼬이고 벌들이 상당히 이 냄새를 좋아해요. 그래서 벌들이 많이 들어와요. 많이 잘 들어와요. 그리고 좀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이 방법을 써요. 그냥 꿀을 바르지 않아요. 다 녹여가지고 이 벌통 안에다 다 발라요. 네, 충분히.
꿀찌끄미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밀랍은 많은데 꿀찌끄미를 좀 더 넣겠습니다. 다 한 다음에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. 네, 여기 보시면 다 이겨 발랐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맨 천장에 벌집, 빈 벌집 붙여놓고요. 네. 아주 듬뿍 발라놨어요. 듬뿍. 네. 여기 와서 이제 굽고 있는데 붓을 해서, 네, 붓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랐어요. 이제 산에 가서 설치하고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이쪽에 산에 좀 왔는데, 이쪽에다가 설치할 거예요. 뒤에 보이시죠? 저 바위 밑에. 여기 이제 쭉 이렇게 바위가 있는데, 예. 일단 올해는 여기다가 이제 하나만 딱 설치하려고요. 예, 하나만 설치하고 들어오는 거 봐서 추가로 더 설치할 예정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다가, 예, 요 자리에다가 설치할 예정입니다. 예, 설치하고 영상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이렇게 설치했어요. 플라스틱 박스 안에 이제 돌멩이 안에 집어넣고 판자 깔고, 그 다음에 옆에 고정끈 보이시나요? 네. 고정끈으로 꽉 조이고, 네, 이렇게. 그리고 옆에 찰흙을 붙였어요. 붙였는데 뭐 개미 들어가지 말고 뭐 벌레들 들어가지 말고 뭔지 그런 용도인데, 뭐 이유는 뭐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요게 벌들이 잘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. 이 황토벽을 밑에 발라놓으면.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 발라놨어요. 그리고 이제 벌이 들어오면 이 통을 집 근처로 가져가든지, 뭐 여기서 하면은 이 진흙을 띄고 소문 받침대를 여기다 이렇게 받쳐줄 거예요. 예. 일단 뭐 벌이 들어와야 될 텐데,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한 달 반 정도 뒤에는 이제 벌들이 들어올 거예요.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제 뭐 미리미리 설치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미리미리 해놔야지, 뭐 한두 개 설치하는 거야 뭐 금방 설치하면 되는데, 여러 개 설치하시는, 몇십 개씩 설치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지금서부터 미리미리 설치하셔야 될 거예요. 네. 일단 이렇게 설치하고 봄에 벌 들어오는 거 또 찍어서 영상 올려 보내드릴게요. 올려드릴게요. 또 이제 또 다른 데로 이동할게요. 네. 여기 또 하나 설치했어요. 아, 여기도 자리가 괜찮아요. 여기에 들어오면 옆에 하나 하고 옆에 또 하나, 한 두 개 정도 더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설치했어요. 아, 저쪽이 너구리굴이라, 아, 너구리가 또 이제 요것도 넘겨드릴 것 같아서 지금 요 고정반대 절대 안 넘어가요. 이건 밀어도 절대 안 넘어가요. 절대 안 넘어가요. 튼튼하게 해놨습니다. 아, 뭐 방식은 똑같아요. 환태통이나 그 꿀찌끄미하고 밀랍하고 녹여가지고 안에 아주 많이 많이 바르고, 그리고 밑에 이제 황토 바르고, 예. 뭐 오소리 뭐 이런 것들이 또 덤비니까, 꿀냄새 맡고 덤비니까 고정바 옆에 이렇게 튼튼하게 해놓고, 뭐 그러면 뭐 완벽하죠. 이거 이제 진흙 그 찰흙은 이제 벌이 들어오면 이 입구를 이제 진흙으로 막아놨는데, 4월 중순쯤에 요걸 뚫어 놓을 거예요. 지금 너무 일러요, 이거 열어놓기는. 예. 그래서 이제 벌이 들어오면 이제 체락 같은 건 이제 다 없애버리고, 소문 받침대로 해서 이제 올려주고, 예. 집 근처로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고요. 예. 일단 가급적이면 이 자리에서, 예, 키울 거예요. 가급적이면. 전에는 들어오면 집 근처로 다 가져갔는데, 이번에는 올해는 이 자리에서 올해 들어오면 올해 꿀 안 따고 겨울잠 재우고, 예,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, 우리가 분봉벌 잡는 게 5월 달부터예요. 5월 달. 밑에 지방은 좀 더 빠르겠지만 우리 여기 강원도 쪽은 5월 초부터 분봉벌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걔네가 들어와 가지고 벌집 짓고 꿀 채우고 막 이럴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. 6월달, 5월달 한 달, 6월달까지 두 달, 요 정도 상황인데, 장마기간 오죠? 장마기간에 일을 못 하죠. 그리고 요즘 여름엔 또 더워가지고 또 더워도 일을 못 해요. 그래서 자기가 이제 먹을 만치, 겨울 날 만치의 꿀을 저장해 놨으면 그냥 겨울잠을 재울 거예요. 겨울잠을. 근데 못 채울 경우에는 이제 먹이꿀을 좀 올려줘야죠. 여기들 쓰레기가 술병도 있고, 술병 쓰레기가. 그래서 이제 먹이가 모자랄 것 같으면 먹이꿀을 좀 얹어 놓고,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에 이제 겨울잠을 잘 잤을 경우에 3월 중순쯤이면 이제 얘네들이 일을 하잖아요. 일을 하기 시작해요. 그러면 그때부터 다 3, 4, 5, 6, 한 3, 4개월을 일을 해서, 그때 이제 꽃이 엄청 많이 피잖아요. 진달래, 아카시아나 아카시아, 온갖 꽃이 다 피잖아요. 만발을 하잖아요. 그때 웬만해서는 꿀을 다 채워요. 그 통 안에 있는. 그러니까 개상을, 그때는 이제 개상을 해줘야 돼요. 개상을. 첫 해 분봉벌 들어올 때는 개상을 줄 필요는 없지만 겨울잠을 자고 나서는 개상을 해줘야 돼요. 빨리. 개상을 또 빨리 안 해주면 얘네들 분봉을 또 그 여왕, 왕대라 그러죠. 왕대 집. 그 왕대를 짓고 이제 거기다가 여왕 그 알을 까놔요. 여왕벌 알을. 그러면 이미 개상을, 그 이후에 개상을 해주면 늦어요. 알을 깠기 때문에. 그래서 봄에 진짜 뭐 빨리, 최대한 빨리 이제 일하기 시작하면서 한 5월 전에는 5월, 4월 중순쯤에는 개상을 해줘야 돼요. 여왕벌 저기 5월 초에 저기 분봉을 하니까 한 4월 초나 그때쯤에 개상을 빨리 해줘야 돼요. 여왕벌을 못 가게. 왜냐면 통이 개상을 해주다 보면 얘네들이 분봉할 여력이 없어요. 그 통에 벌집 지랴, 꿀 채우랴, 어? 그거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분봉은 안 시켜요. 그냥 늦게 시켜요. 시켜도 한 번, 그 정도. 다 채우고 나서 6월달 늦게. 그래서 개상을 빨리 해주셔야 돼요. 일단 뭐 이번 연도에 분봉벌 잡으면, 설통 설치해서 잡으면 웬만하면 뭐 꿀이 진짜 꽉 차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겨울잠을 그냥 재우세요. 일단 뭐 오늘 두 개 설치를 했는데, 네, 두 개를 설치했는데, 이제 뭐 거의 다 설치한 것 같아요, 이번 연도는. 그래서 4월, 5월 초에 벌 들어오는 거 많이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무튼 제가 말씀드린 거, 분봉벌 잡으면, 뭐 웬만해서는 그 해에 겨울잠 재우고 그 다음 해에 개상을 좀 많이 해서 그 다음 해부터 꿀을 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예. 겨울잠 재우는 거, 개상해 주는 거, 예. 5월, 6월 달까지는 그 벌통의 꿀을 다 채운다는 거, 꽉 채운다는 거, 뭐 그런 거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, 그렇게 해서 이제 토종벌 하시면 좀 꿀을 많이 해마다 고정적으로 딸 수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작년에 흉년이잖아요. 작년에 다들 꿀을 못 따가지고, 네, 다들 못 땄어요. 근데 해마다 꿀을 일정량 최소 수량이라도 딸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거, 이 방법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어찌됐든 봄에는 꽃은 다 펴요. 꽃 다 피고, 여기 이 골짜기도 아주 봄에 가면, 봄에 오면은 꽃이 만발이에요, 만발. 그냥 양쪽으로다가 다 꽃이에요, 다 꽃. 그 상태에서 벌들이 꿀을 못 채우겠어요? 봄에? 다 채워요. 다 채우기 때문에 그거를 잘 관리하는 거, 그 꿀 채운 거를 최대한 딸 수 있는 방법, 예, 그걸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여러분들 저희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눌러 주시고요. 또 다음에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